인간은 믿음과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 협동, 협업의 이 동역의 공동체적 관계를 떠나서 생존할 수 없는 상생 언약 공동체적 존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인간은 이 믿음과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 협동 협업의 이 동역의 공동체적 관계를 떠나서 생존할 수 없는, 생존이 불가능한 상생 언약 공동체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모든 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수단과 방법, Faith Mission 길라잡이 빌립입니다. 오늘 함께 숙고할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7가지 사건 가운데 두 번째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에 대해서 함께 사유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사건에 대해서 이제 숙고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한 사람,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 성육신의 사건은 역사적으로 물리적으로 실제 이루어진 이 사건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실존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이신칭의의 이제 믿음의 첫 단추인 것이죠. 그리고 이신칭의의 믿음의 두 번째 단추가 피의 새 언약입니다. 이 피의 새 언약은 완전한 사람, 완전한 인간으로 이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당신의 몸을 인간의 사면복권을 위한 화목제물이 이제 되어주시기 전날 밤 무교절 첫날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나누면서 세우신 언약입니다. 인간의 모든 죄사함을 이제 약속하는 언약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피의 새 언약의 사건을 이제 이렇게 사유하기 위해서는 이제 먼저 인간은 언약 공동체적 존재, 곧 인간의 존재성, 정체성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합니다.
인간은 이성, 지성, 감성, 영성을 내재한 자유의지적 개체성 그리고 다양성의 존재이면서 상생언약 공동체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좀 더 설명을 드린다면 인간은 각자 고유의 개체성, 이 개체적 속성을 가진 사고의 능력을 가진 자유의지적 완전한 개인이면서 상생관계, 언약관계를 떠나서는 생존할 수 없는 공동체적 존재라는 것이죠. 이 속성은 이제 창조주 하나님의 이 신적 속성을 우리가 공유하고 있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각 삼위의 하나님이시면서 이제 공동체적 관계로 완전한 일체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는 이제 성삼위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완전하게 설명할 수는 없지요. 그러나 성경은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 하나님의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이 창조주로서의 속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죠. 하나님이시면서 삼위 하나님께서는 하나로 일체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는 신, 인, 협의 상생 공동체적 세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는 믿음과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 협동협업의 공동체적 관계를 통해서 세계가 보존이 되고 생존이 담보가 되는 그러한 세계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증거해주는 말씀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이 두 계명을 말하는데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두 계명, 이 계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믿음과 신뢰, 사랑, 그리고 모든 일에 협동 협업할 수 있는 이 동역의 이제 상생 공동체적 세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이 두 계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시적으로 선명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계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는 언약, 계명, 율법, 규례, 율례 이와 같은 그 절대 가치, 이는 믿음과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 협동, 협업의 공동체적 관계가 구축이 되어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의 의와 선, 곧 공의가 창출되는 세계라는 것이죠.
이렇게 창출되는 의를 학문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절대 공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절대 가치, 믿음, 사랑, 동역, 곧 공동체적 가치를 통해서 창출이 되는 절대 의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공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믿음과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 협동, 협업의 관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모든 의가 창출이 되고 모든 선이 창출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의 절대 가치 그리고 절대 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세상의 상대적 가치와 상대적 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의의 유형이 어떻게 그 의미가 다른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계는 절대 가치, 곧 믿음과 신뢰, 사랑, 이 동역이라는 이 공동체적 절대 가치를 통해서만 모든 의와 선이 창출되도록 디자인하셨고, 그리고 그 절대적 공의 안에서만 만물이 생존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믿음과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 협동, 협업의 동역의 공동체적 관계를 통해서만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절대의를 창출할 수 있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영광스럽게 이제 생존을 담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절대의란 이렇게 믿음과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 협동 협업의 이 공동체적 관계를 통해서 창출되는 의를 바로 우리는 절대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세상에 이 상대적 가치를 통해서 창출되는 상대적 의가 이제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각자 스스로 이제 창출하려는 의가 바로 자기의, 상대적 의라고 합니다. 여기서 먼저 우리가 전제해야 할 것은 인간은 각자 스스로 착하고 의롭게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각자 스스로 의와 선을 창출할 수 없는 존재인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이 힌두교도들이나 이 불교는 이제 부모 형제 모든 인연을 끊어버리고 출가하여서 다양한 수행 과정을 통해서 이제 각자가 성인이 되려고 하지요. 이것이 바로 상대적 자기의를 추구하는 상대적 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상대적 의는 하나님과 언약 공동체적 관계를 떠나서 각자가 의를 창출하는 것으로서 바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 이 절대 의에 도전하는 그 의인 것이죠. 이것은 이제 상생 언약 공동체적 세계에 도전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창조 세계에서 반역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그 상대적 의라는 것이죠. 이 상대적 의는 사탄의 반역을 통해서 생겨난 이 의죠. 사탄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의를 추구하고 상대적 자기 의를 이제 창출하려는 그런 반역의 이 죄를 계속 지금 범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우리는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에 대해서 우리는 탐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범죄함으로 첫 언약을 파괴하고 그로 말미암아 언약 공동체적 관계를 단절시키고 붕괴시켰지요. 언약 공동체적 관계를 붕괴시켰다는 것은 바로 신학적으로 영적 죽음, 그리고 육체적인 죽음, 그리고 영원한 지옥 형벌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스스로 혼자서 절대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의와 선을 창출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은 인간의 범죄로 무너진 언약 공동체적 관계를 복원하기 위한 이제 새 언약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하신 대로 당신의 몸을 인간의 사면복권을 위한 화목제물로 드리심으로 이제 대속의 은총을 완성하시지요. 그러므로 복음의 절정이 바로 이 복음의 핵심 가치, 바로 피의 새 언약을 세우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목제물이 되어주심이지요. 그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복음을 이제 완성을 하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 화목제물이 되어주심으로 사면복권을 위한 대속의 은총을 완성하시겠다는 언약인 것이죠. 이로써 하나님은 이 피의 새 언약과 당신의 몸을 화목제물로 드리심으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가치, 하나님의 공의의 법을 바로 세우고, 그리고 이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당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죽음보다 강한 하나님의 그 처절한 사랑을 확증해 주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절대가치, 하나님 나라와 그의 세계의 공의를 바로 세움이며 이제 모든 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불타는 사랑이 실존이라는 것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도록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갈기갈기 찢기는 그 처절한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용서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는 죽음을 초월하는 사랑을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것이죠. 그 사랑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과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 동역의 상생 공동체적 관계로 하나가 되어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의와 선을, 하나님 나라의 절대 의와 절대 선을 창출하는 빛과 소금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이 생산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가슴에 새겨야 할 깨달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을 통해서 우리는 언약의 관계를 떠나서 살 수가 없는 언약 공동체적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언약의 관계를 떠나서는 생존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의도, 선도 창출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절대 의, 절대 공의를 창출할 수 있는 공동체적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실존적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전제해야만 우리는 이 복음의 본질 가치 그 목적을 올바르게 규명하고 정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